어제 장동혁 당대표가 얘기했던 메시지를 요약해보면 크게 두 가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내부 단속, 당내 분열 허용하지 않는다. 친한파 결단해라. 두 번째, 외연 확장, 민주당과의 협치할 수 있다. 그리고 국민의 지지를 견인해서 힘을 바탕으로 한 균형, 협치 이루어내겠다라는 의견을 밝혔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결국 강력한 리더십, 그리고 실용적 정치, 이걸 보여주려고 하는 전략 아니겠습니까? 네, 신임 장동혁 당대표 취임 메시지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쏙쏙 정리가 되시는지요? 내부의 찬탄파 논란, 그리고 윤 대통령에 대한 면회 약속, 그리고 자유우파 유튜버들과의 관계, 나아가 민주당과의 협치, 앞으로 전국에서 적지 않은 논란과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스파크가 튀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장동혁 대표의 강력한 메시지, 과연 국민의힘을 하나로 모으고 내년에 있을 지방선거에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최진녕TV 여론조사 결과 대공개. 국민의힘 장동혁 당대표가 선출되었다. 제일 짜증난 사람이 누구일까? 1번 한동훈, 2번 김문수, 3번 안철수, 4번 정청래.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 대공개. 재밌죠? 한동훈 85%, 김문수 3%, 안철수 2%, 정청래 10%. <laughs> 제일 짜증내야 할 사람 1등이 띵동님들은 한동훈이라고 꼽았습니다. 85%. 지금 13만 명, 어제 저녁에 해서 13만 명이 투표를 했고 여기에 615개의 댓글이 달렸는데요. 정청래도 짜증났을 것이다. 이런 글을 또 올려주셨습니다. 제가 한번 댓글 한번 좀 볼까요?
자, <laughs> 우리 그 채널 H님, 장동혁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자유민주주의 부활시켜야 합니다. 라고 했고 좋아요가 100개나 달렸습니다. 윤경자님, 장동혁 대표는 당장 한동훈 당 게시판 가족 댓글 수사 먼저 하라. 151개 라이크와 함께 답글이 6개나 달렸습니다. 김문수도 대권 및 당대표의 누님으로 한동훈, 안철수, 조경태 등 운운했다. 스스로 무덤을 팠다. 이제 정치권에서 퇴출. 한동훈, 김문수, 윤석열이 아껴주고 끌어줬는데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참 여러분들, 네, 배은망덕도 유분수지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이제 한동훈도 당해봐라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장동혁 축하합니다. 잘 맡아서 나라 좀 살려주세요. 이런 말씀 했고요. 나라 구하려 백의종군하라 라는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네, 여러분들 댓글 보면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러분 방송 괜찮으셨으면은 우리 휴대폰 내셔가지고 바탕화면 두 번 똑똑 두드려 주십시오. 그러면 자동적으로 댓글이 좋아요가 쑥쑥 올라갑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최진녕TV의 사랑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여전히 덥습니다. 건강하고 안전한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긴급 속보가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같이 속보 나누는 시간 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편안한 하루 되십시오. 충성.